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백돌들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백돌들이 귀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하지만 흑은 이 백돌들을 멋있게 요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대가 없이 이 돌을 잡을 수는 없어요. 백한테서도 버틴 수를 찾아내야만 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돌들을 멋있게 요리해낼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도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궁도를 줄여가는 수, 일단 요렇게 한 점 잡는 수를 일반적으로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이것은 일단 여길 치받는 순간 바로 눈 모양이 두 개가 떨어져서 나게 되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제압할 때 둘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맥점이지만 <clears throat> 지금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수가 됩니다. 그런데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둬주면 당연히 이것은 이제 흑이 횡재를 했죠. 여기를 두더라도 넘어가서 백돌들이 연결해봤자 지금 두 집이 날 수가 없는 그런 형태가 되죠. 자, 하지만 지금 여기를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어서 안 된다는 거. 두 번째로 떠올릴 수 있는 수가 바로 여기를 젖혀가지고 백이 막으면 이렇게 연단수를 쳐서 하겠다라는 혼자만의 수읽기를 할 수가 있죠. 자, 하지만 백이 이렇게 둬줄 리가 없어요. 이렇게 두면 어떨까요? 이걸 두면 일단 여기 단수 쳐야겠네요. 이으면은 찔러가지고 딱 걸렸습니다. 자, 어떤가요? 여기를 이으면은 치중 가가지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 집을 내면은 여기 먹여쳐가지고 딱 옥집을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백이 여기를 이렇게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따내가지고 연결하면은 이렇게 바깥에서 딱 조이고 들어가면 따내도 옥집이죠. 백돌이 잡혔습니다. 이거 지금 벌써 다 푸른 거 아닌가요? 자, 그 이유는 지금 백의 최선의 응수를 못 찾았습니다. 저희가. 백의 최선의 응수는 말이죠. 이게 은근히 만만치 않아요. 오답이라고 하더라도 잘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오답이라고 대충 읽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백이 이렇게 막는 수가 있죠. 치면은 <clears throat> 그때 이어가지고 있는 것은 여기를 두고요. 이게 이제 찌르는 거는 여기를 단수 쳐가지고 이 넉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백이 그냥 살아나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걸 잇고 나서 여기를 젖힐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막았다가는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먹여치면은 딴에서 패가 나죠. 그런데 백도 8번으로 이렇게 좁히는 것이 있습니다. 찌르고 들어가면은 막아가지고 절묘하게 두 집을 내고 살아갑니다. 자, 어떤가요? 뭔가 될 것 같았는데 아쉽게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흑이 또 포기해서는 안 되죠. 흑이 또 기똥차게 좋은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를 먼저 끼워가는 거예요. 요거를 제대로 풀지 못하면 진정으로 이 문제를 풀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게 왜 좋은 수일까요? 일단 이걸 두면은 이렇게 탁 흑의 계획대로 걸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둬야 돼요? 백은 요런 거를 생각해 봐야 돼요. 여기를 두면 이렇게 딱 끊어가지고 백의 계획대로 걸렸죠. 지금 서로가 서로의 계획대로 걸려들고 있는데 또 흑이 준비된 묘수가 있죠. 요것을 탁 젖혀가지고 여기가 지금 자충이잖아요. 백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딱 끊어야 되는데 요때 이걸 이렇게 잇고 따낼 때 여기를 건너가면은 절묘하게 흑이 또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패 싸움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백이 또 이거 잘못 받았어요. 백도 잘 받아야 되는 거예요. 백이 그래서 이거를 바로 딱 끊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쳤을 때 이렇게 돼서 흑이 잡혔죠. 이것은. 그래서 흑도 마지막으로 버티는 수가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어요. 자, 계속해서 어려운 난관의 연속이에요. 따내면은 이렇게 촉촉수, 흑이 버텨가는 수는 먹여치는 수가 있는데 따내고 따내면 패로 보이나 이쪽을 따내서 양패로 살아가게 됩니다. 흑은 아무리 따내봤자 백은 패감이 무한이에요. 무한. 그러니까 흑은 패감을 계속 쓰고 따내야 되는데 백은 그냥 톡 따내면은 결국은 이 패는 버티지 못하고 두 집을 내줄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이래서 절묘하게 젖혀가는 것은 양패로 백이 살아가게 되는데요. 자, 요 다음에 또 생각할 거 여기 붙여가는 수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너무 급소예요, 이 자리가. 여길 치받으면은 제가 보여드렸던 방금 전에 변화도대로 그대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뭐 이렇게 치받는 것은 너무 말이 안 되고요. 급소가 지금 궁도 자체가 도저히 잡을 수 있는 궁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젖혀가야 되는데 여길 두면은 이걸 두고 이거 지금 제가 뭐 잘못 봤나요? 여길 붙여가도 잠시만요. 제가 뭔가 좀 잘못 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두면은 여길 둬가지고 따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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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면은 이거 패가 아니, 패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두면 패가 났네요. 자, 뭐가 지금 문제였을까요? 여길 붙인다. 그리고 나서 이걸 젖힌다. 이거 이대로 패가 두 개인가요? <laughs> 제가 이게 패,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자, 저처럼 푸시면 안 됩니다. 제가 답안지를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서 스스로 읽어서 말씀드리는데 이걸 두고 이렇게 하면 이건 패가 맞아요. 이렇게 하고 나면 지금 이을 수가 없죠. 여길 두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그러니까 지금 백이 넓혀가지고 요 패를 진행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패가 안 되냐면 여길 둘 때 가만히 여기를 넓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 넓혀가면은 이렇게 패를 먹여치고 뭐 이렇게 아무리 다 하더라도 양패예요, 양패. 결국은 백이 따내면 흑이 버틸 수가 없어요. 흑이 아무리 수순을 바꿔도 이게 여길 두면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잡히고요. 이걸 두면은 이게 늘어진 패로 보이지만 하나를 젖혀놓고 나면은 흑돌이 절묘하게 잡혀 있습니다. 딴 데를 가더라도 따내면 따내서 백은 그냥 무한인데 흑은 계속 패감을 써야 돼요. 양패로 살아있는 그런 돌이 됩니다. 아, 정말 절묘하지 않습니까? 순간적으로 저도 당황해가지고 4번을 못 봤어요. 네. 자, 이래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요렇게 붙이는 건 더더욱이 안 됩니다. 자, 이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정말 절묘하게도 여기를 갖다 먹여치는 거예요. 자, 보셨나요?
이걸 유도를 하고 그때 급소 자리를 가게 되면요. 여길 두면은 이걸 두고 아까는 여기를 쳐서 안 됐잖아요. 근데 이걸 탁 단수 치고 나서 늘어버리면은 요 교환이 절묘하게 백을 자충을 만들어줍니다. 와, 정말 기똥찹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쪽을 쳐도 이렇게 둬서 안 되고요. 여길 연결해도 결국 이 자리를 빠져나가게 되면은 양자충으로 백이 걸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백이 있는 걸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는 붙이는 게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붙였다가는 오히려 흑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한 점이 먹여쳐도 뭐 따내가지고 결국 잡혀요, 흑이. 그러니까 붙이는 방향을 달리해서 이제는 여기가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치받고 이렇게 잡히고요. 이쪽을 두면은 딱 들어가가지고 여기를 두면 이렇게 해가지고 한 집밖에 안 나죠, 결국은. 절묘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백의 대응 보셔야죠. 백의 대응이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백은요, 이렇게 둬가지고 패를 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흑은 이 돌을 패로 사냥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정말 이 좁디 좁은 곳에서 어마어마한 콤비네이션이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재밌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